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주일 우리 청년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간의 묵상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레미야 오십일 장에서 오십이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건데요. 사실 오십일 장에서 오십이 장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 그 자체는 뭐 특별하게 긴 내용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언급하는 것과 그리고 마지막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시드기야 왕, 그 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이 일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떤 희망의 약속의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언급하고 있는 게 오십이 장의 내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 오십일 장 내용부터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일 장입니다. 어, 우리 오십일 장 바벨론에 대한 심판 내용이 계속 이어진다고 했잖아요. 사실 바벨론에 대한 심판 이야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는 바벨론의 신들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남유다 백성이 바벨론에, 그 바벨론이라는 국가의 포로로 끌려가게 됐을 때 그들이 보게 되는 것이 어떤 장면이었을까요? 포로로 끌려왔고 자신들의 성전의 모든 기명을 빼앗기고 그곳에 있는 기둥도 다 빼앗기는 이런 상황에 왔을 때 바벨론의 도시에 도착해서 그들이 보게 된 거는 거대한 신전이었을 겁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과 비교되지 않을 만큼 거대한 신전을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이 가졌던 정신적인 충격은 얼마나 컸을까요? 아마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더 이상 자신들의 하나님은 이 바벨론의 신에게 이길 수 없다라는 절망감에 가질, 절망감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한 창조주이시며, 어, 유일한 신이고 우리에게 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구원해 주신 구원의 역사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수없이 많은 강대국들 안에서 그리고 통용되고 있었던 문화가 있다 보니까 여러 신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내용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은 저들의 신은 가짜다. 저들의 신은 손으로 만든 거다. 저들의 신은 하나님, 진짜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한 신이 아니라 그들은 토기로 만든 거, 금으로 만든 거, 나무로 만든 거, 결국 죽어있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선언하는 것이 예언서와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이방의 신들과의 차이점입니다. 오늘 오십일 장에서도 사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신들은 결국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고 그것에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지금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혹은 끌려갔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레미야가 이 예언의 말씀, 바벨론이 결국 무너질 거야 라는 예언의 말씀과 함께 그 신들에 대해서 언급하는 이 문서를 만들어서 예언을 받아서 문서를 만들어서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읽게 하고 그 사실을 마음속에 가득 새겨놓고 이 칠십 일이라는 칠십 년이라는 이 포로의 생활을 견딜 수 있도록 그들에게 말씀을 허락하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의 이 침략과 아픔과 괴로움을 넘어서 그렇게 만들었던 바벨론을 심판하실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거대했던 포로로 끌려와서 보게 되는 거대한 신전에 있는 바벨론의 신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듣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고 유다 민족이 다시금 그 안에서 희망을 얻게 되었을 겁니다. 덕분에 이 포로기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유다인들이 이제는 마음속의 신앙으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스스로의 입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포로기 이후에 그 유대인들의 문서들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고백들이 나오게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 바르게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오십일 장에서 오십일 장 우리, 어, 내일부터 하게 되는 내용에서는 먼저 이 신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동시에 이야기를 하면서 이 바벨론의 역사 속에서 바벨론이 처하게 될 상황은 마치 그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자신들이 죽기 싫어도 끌려가서 망하게 된다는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할 거야 라는 것을 언급을 합니다. 동시에 나아가 바벨론은 주변국 그리고 남유다를 책망할 때 사용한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어서 언급을 하십니다. 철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부시는데 사용되었던 철퇴에 불과하고 결국은 바벨론은 도구에 불과한 거지 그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주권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결국 바벨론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그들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결국 창조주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저 피조물에 불과한 것으로 만들어진 허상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런 바벨론을 내가 심판할 거야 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이런 선언, 이 선언이 있고 난 후에 이 예언이 시드기야 제사 년에 만들어졌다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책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을 언급을 해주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이것을, 어, 주어서 그곳에서 말씀을 선언하게 하시고, 네, 바벨론에서 말씀을 선언하게 하시고 그 책을 돌을 묶어서 그 유브라데 강에다 집어 던져서 그 안에 머물게 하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됩니다. 사실 고대 문화 속에서는 이 행위 자체를 일종의 저주를 할 때, 도시를 저주하거나 할 때 사용, 사용하는 방법인데, 예레미야도 이 예언의 말씀을 받고 너희가 그렇게 될 거야 라는 것을 그 땅에 선언하고 던짐을 통해서 어, 바벨론이 결국 그렇게 될 거라는 것을 그때 포로로 끌려왔고 이 말씀을 들었고 이걸 던지는 장면을 봤던 사람들에게 희망을 가지게 하는 그 내용의 메시지를 퍼포먼스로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 포로로 끌려간 자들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언했던 그 내용이 오늘 이 말씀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금 바벨론의 멸망을 선언하는 내용도 이루어질 거라는 것. 더 나아가 예레미야가 나중에 칠십 미래가 되면은 되돌아올 거라는 그 예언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결국 시드기야, 어, 바벨론 정권에 의해서 세워진 친바벨론 정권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드기야가 배반을 하는 모습이 등장하고요. 결국 이 배반 때문에 그가 죽게 되고 그의 집안 자체가 철저하게 망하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다 끌려가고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은데 이전에 먼저 잡혀갔었던 어린 왕이 있습니다. 어, 여호야긴 왕이고요. 여호야긴 왕이 잡혀간 지 삼십칠 년, 삼십칠 년, 엄청 오래 있었죠. 삼십칠 년이 지났을 그때 왕의 자리로 올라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수, 포로이자 죄수였다가 왕의 식탁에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높은 자리로 끌어올려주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왕족이 잡혀온 것도 아니고 왕이 잡혀왔다가 포로로 있었는데 그 왕을 물론 유다 땅에 보내서 그걸 통치하게 한 것은 아니지만 바벨론 왕이 자신의 식탁에 데리고 와서 식사를 같이 한다라는 것은 철저하게 낮아진 존재가 다시 높아진다는, 신분이 회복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 사건을 통해서 유다인들은 자신들의 신분이 노예에서 다시 자유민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깨닫게 되고 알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적인 사건이었고, 예레미야에서 이 사건을 마지막으로 기입함을 통해서 그들이 분명히 하나님 뜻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선언하면서 예레미야는 마치게 됩니다. 예레미야 일 장에서 오십이 장까지 이 내용을 여러분 차근차근히 읽어 나가시다 보면 잘못한 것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서 분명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의 시간을 거치고 회복의 시간을 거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회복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알게 합니다. 동시에 그런 책망의 과정을, 어, 지나게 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히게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그들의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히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되돌아오게 만들기 위한 어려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되돌아오기만 하면 다시금 회복시키실 거라는 약속도 또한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어려움을 경험하게 했었던 그 어려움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억울한 마음도 생기고 힘들고 아프고 괴로운 마음들도 생기고 원망스러운 마음들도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결단코 가만 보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신원하여 주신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주님은, 예수님께서는 그런 원수 같은 자들조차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신원하시고 보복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여 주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시는 것을 더 원하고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나라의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이방인들, 하나님을 부정했던 이들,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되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거든요. 어떤 면에선 바로 그것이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레미야 말씀, 힘들고 어려웠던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다시 고민해 주시기를 원하고요. 어쩌면 지금 세상으로부터 힘들고 어려운 조롱의 소리를 듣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하고 다시금 희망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씀 안에서 온전히 회복하시는 우리 청년부 지체들 되기를 원하고요. 어, 일주일 동안 다시금 말씀 묵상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짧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